자, 우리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찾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첫 번째 생일을 맞은 우리 채윤이의 생일 축하 노래를 다 같이 불러볼 건데, 우리가 큰 소리로 부르는 만큼 우리 채윤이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랄 거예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손도 같이 불러요. 넷이. 자, 하나, 둘, 셋. 자, 첫 번째 생일초도 씩씩하게 잘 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돌잔치의 꽃인 돌잡이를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 돌잡이를 할 돌상에는 아주 많은 용품들이 있어요. 제가 어떤 거에 관심이 있을지 우리 채윤이한테 하나씩 보여주면서 한번 관심을 끌어볼게요.
네.
자, 채윤이 이거 뭘까?
저거 대통령이야.
그렇죠, 이거 돈이에요. 이걸 잡으면 부자가 된다는 의미가 있어요.
아, 부자, 부자.
돈. 뭐지?
부자?
아, 우리 채윤이가 더 관심 있어요. 이건 관심이 없어요, 돈은. 자, 그럼 이건 뭘까요?
정치인, 정치인.
어?
정치인. 어, 정치인이야, 저거.
아, 이걸 원하는 것 같은데? 판타봉을 잡으면 법조인이 된다는 뜻이 있죠?
어, 의사.
잡으려고 왔어?
저거 의사인데?
뭐지? 어, 이건 오빠가 잡아줬대요. 청진기. 어, 이거, 이것도 관심 있었어요. 이것도 관심 있었고. 그다음에, 자, 요거는 이제 마패예요.
어, 그거. 아, 대통령.
마패를 잡으면, 우와. 얘가 이제 고위관직을 뜻하는 건데, 뭐 공무원이나 높은 국회의원 같은 걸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다음 여기 붓이 있어요. 붓.
학자.
어때? 그렇죠. 이걸 잡으면 <laughs> 관심이 없어. 공부 잘하는 거에는 관심이 없어요. 나는 이런 거 관심이 없다. 어. 자, 그러면 자, 이거 우리 요건 어떨까?
저건 뭐야? 뭐야?
실도 관심이 없죠? 그 실은 이제 오래 살으라는 의미거든요. 어, 이거 관심 있어, 요거에. 어, 이거 관심 있어. 어, 재윤이 이거 갖고 싶어? 자, 요거 보자.
잠깐만 기다려줘.
그 다음, 자, 요거 볼까? 알록달록.
다이너마이트?
아, 이것도 관심 있어요? 오유.
오, 알았어.
이제 요거는 뭐냐면 다섯 가지 색깔이 있다 해서 다재다능 연예인을 뜻하는 거예요.
다이너마이트가 아니야.
오방색지 연예인.
안 될 것 같은데.
자, 연예인 안 된대. 아빠가 안 된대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떤 건지 관심
실이랑 반지꼬리가 있어요. 이제 요거 볼까?
아, 먼저 보여주고.
아, 요거 관심이? 생각하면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채윤이는. 어, 요거는 관심 있어.
어, 재현이 잡아. 자, 짠, 됐어.
가지고 놀아. 자, 요건 이제 손재주를 의미하는 거라서 뭐 디자이너 아니면 화가, 요리사 이런 거에 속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하나씩 보여줬는데 일단 관심이 있던 거는 청진기 관심이 있었고 오방색지 관심이 있었고 판사봉도 조금 관심이 있었어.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잡기 전에 엄마랑 아빠가 우리 채윤이가 잡았으면 좋겠는 거를 일단 이심전심으로 통하는지 한번 볼 거예요. 사전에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잡았으면 좋겠는 것을 동시에 얘기해 볼 거예요. 자, 우리 채윤이는 이거를 잡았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판사봉.
아, <laughs> 잘 못 들으신 분들, 아빠는 판사봉, 엄마는 돈이죠 라고 얘기했어요. 뭐니 뭐니 해도 돈. 자, 아기들은 이제 가까이 있는 걸 좋아하니까 제가 돈이랑 판사봉을 제일 앞에다 둘 거예요.
기다려줄래?
자, 여기 앞에 채윤이가 오고 잡기 전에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다 같이 채윤아 잡아라 라고 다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 애기가 잡으려고 할 때 오 이렇게 환호성을 치면 애기가 무서워서 못 잡아요. 그러니까 잡고 나서 환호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잡아볼까? 준비됐어요? 준비됐고. <laughs> 이거 말고.
먹는 거 말고.
하나, 둘, 셋. 채윤아 잡아라.
안 돼.
와! 자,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채윤, 어, 채윤이, 어, 와!
재윤이 너는 왜? 우와!
아빠가 원하는 판사봉은 우리 재윤이가 잡아줬네요. 우리 채윤이가 돈을 잡았으니까 앞으로 부자가 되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채윤이는 다른 거를 잡고 싶었는데 엄마가 손을 돈으로 갖다가 이렇게 봤죠? 다들 봤죠? 네, 돈을 잡게 됐어요. 자, 이렇게 돌잡이까지 마무리하면 이렇게 간단한 행사는 끝이 나는데 우리의 자상한 아빠께서 저한테 살짝 오셔서 행사를 하기 전에 말씀하신 게 있어요.
선물?
오, 선물 같은 거, 더 좋은 거. 내가 이렇게 두 아이를 낳아준 엄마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가족분들 앞에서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랬나요?
<laughs> 자, 우리 아빠가 부끄러워서 그래요. 용기 내라가 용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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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기 항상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하고요. 예. 어 저기 되게 힘들어해요. 어 미안. 근데 앞으로도 더 힘들겠지만 뭐 우리의 뭐 우리가 저기 해야 되는 거니까 힘들어도 어, 잘 이겨내고 예, 그랬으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감사해요. 뭐 살면서 안 싸울 수는 없어요. 예. 예. 이제 그 정도가 이제 이렇게 저기 예. 어, 예. 그렇죠? 어, 어쨌든 항상 감사합니다. 예, 사랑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자, 우리 사랑이 넘치는 우리 가는 아빠한테 화답하는 의미로 왼손으로 하트하고 아빠도 오른손으로 하트하고 사진 찍기 위해서 나머지 분들도 사랑의 하트 가족들한테 날려주면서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 하트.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행사 끝났고 그 다음에 가족 사진 촬영할게요. 이제 스타분들 먼저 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친가, 친가 가족분들 앞으로 와주세요.
엄마 이리 와. 누나, 매형. 누나, 누나. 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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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형. 감사합니다.
자, 다음 외가분들. 자, 여기 보세요. 채윤아.
감사합니다.
아, 가족분들.
자, 이제 아니 오지 말고.
아, 이거 뭐